한자성어 3일, 구절양장, 구절양장, 아홉구, 아홉구, 꺾을절, 꺾을절, 양양, 양양, 창자장, 창자장, 양의 창자처럼 험하고 꼬불꼬불한 산길을 일컫는 말, 군계일학, 군계일학, 무리군, 무리군, 닭개, 닭개, 한일, 한일, 학학, 학학. 닭 무리 속에 끼어있는 한 마리의 아귀 뜻으로 평범한 사람 가운데서 뛰어난 사람. 권토중래, 권토중래, 말권, 말권, 흑토, 흑토, 거듭할중, 거듭할중, 올레, 올레, 흙먼지를 말아 일으키며 다시 쳐들어온다는 뜻으로 한 번 실패한 사람이 세력을 회복해서 다시 공격, 도전해온다는 말. 근목자흑, 근목자흑, 가까울근, 가까울근, 멍북, 멍북, 놈자, 놈자, 검을흑, 검을흑, 먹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검어진다. 즉 나쁜 사람과 사귀면 그 버릇에 물들기 쉽다는 말. 금과옥조, 금과옥조, 쇠금, 쇠금, 조목과, 조목과, 구스록, 구스록, 조목조, 조목조. 금이나 옥과 같이 귀중히 여기며 신봉하는 법칙이나 규정, 금난지교, 금난지교, 쇠금, 쇠금, 난초란, 난초란, 어조사지, 어조사지, 사길교, 사길교. 금처럼 견고하고 난초처럼 향기로운 사귐, 즉 다정한 친구 사이의 우정, 금이야행, 금이야행, 비단금, 비단금, 오비, 오비, 밤야, 밤야, 단일행, 단일행. 비단 옷을 입고 밤에 다닌다는 뜻으로 아무런 보람 없는 행동을 비유하는 말. 기후지세, 기후지세, 말탈기, 말탈기, 범호, 범호, 어조사지, 어조사지, 형세세, 형세세. 범을 타고 달리는 사람이 도중에서 내릴 수 없는 것처럼 도중에서 그만두거나 물러설 수 없는 내칭 형세를 이르는 말. 난영난제, 난영난제, 어려울난, 어려울난, 맏형, 맏형, 어려울난, 어려울난, 아오제, 아오제. 누구를 형이라 하고 누구를 동생이라 할지 분간하기 어렵다는 뜻으로 사물의 우열을 가리기가 어렵다는 말. 남가일몽, 남가일몽, 남녀, 남, 남녀, 남, 가지가, 가지가, 한일, 한일, 꿈몽, 꿈몽. 남쪽 가지 밑에서 꾼 꿈이란 뜻으로 인생의 부귀영화가 한낮 꿈에 지나지 않는다는 말. 남부여대, 남부여대, 사내남, 사내남, 징질부, 징질부, 계집여, 계집여, 일대, 일대.
남자는 지고 여자는 인다는 뜻으로 가난에 시달린 사람들이 살 곳을 찾아 떠돌아다니는 것을 말함. 낭중지추, 낭중지추, 주머니낭, 주머니낭, 가운데중, 가운데중, 어조사지, 어조사지, 송고추, 송고추, 주머니 속의 송곳, 이란 뜻으로 주머니 속에 든 송곳은 그 끝이 뾰족하여 주머니를 뚫고 나오는 것과 같이 포부와 역량이 있는 사람은 많은 사람 중에 섞여 있을지라도 눈에 드러난다는 말. 낭중지물, 낭중지물, 주머니낭, 주머니낭, 가운데중, 가운데중, 취할취, 취할취, 만물물, 만물물, 주머니 속에 든 것을 꺼내 가지는 것과 같이 아주 손쉽게 얻을 수 있다는 뜻으로 쓰인 말. 노마지지, 노마지지, 늙을로, 늙을로, 말마, 말마, 어조사지. 늙은 말의 지혜란 뜻으로 연륜과 경험이 깊으면 나름대로의 장기나 특기가 있다는 말. 노심초사, 노심초사, 힘쓸로, 힘쓸로, 마음심, 마음심, 애태울초, 애태울초, 생각사, 생각사. 마음을 수고롭게 하고 생각을 너무 깊게 하는 것, 즉 몹시 애를 쓰면서 속을 태운다는 말. 농공행상, 농공행상, 말알론, 말알론, 공공, 공공, 행할행, 행할행, 상질상, 상질상, 세운 공을 논하여 상을 준, 누란지위, 누란지위, 포겔루, 포겔루, 알란, 알란, 어조사지, 어조사지, 위태할위, 위태할위, 달걀을 쌓아놓은 것과 같이 매우 위태함, 누란지세.